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마가복음 12장입니다. 마가복음 12장 34절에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의 3년 6개월 사역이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었습니다. 이때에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눈에 가시로 여겼던 시기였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고발할까 고민하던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안달이 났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두려워 쉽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기회만을 찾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날도 예수님을 시험하여 넘어뜨리기 위해서 많은 질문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그때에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던 한 서기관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넘어뜨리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성경은 이 서기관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예수님을 시험하여 넘어뜨리고자 하는 모든 질문에 대답하시는 예수님의 변론을 듣고 마가복음 12장 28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 잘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모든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랍비들은 구약의 율법들 중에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 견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은 당시에 중요 이슈였던 이 문제를 가지고 질문했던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두 번째는 이웃 사랑이라고 정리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서기관이 대답하기를 마가복음 12장 32절에 33절을 보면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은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서기관의 이 대답은 예수님의 말씀과 신명기 4장 35절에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시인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구약에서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라고 기록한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을 거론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라고 한 것입니다. 결국 이 서기관은 예수님의 당시 구약 말씀에도 불구하고 순종을 버리고 제사, 즉 율법에 매달려 있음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형식적인 율법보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에 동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서기관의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시대의 풍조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진실된 이해를 가진 그 사람을 보았을 때에 얼마나 마음의 위로를 받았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서기관을 칭찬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나님은 이 서기관의 영적인 이해에 대해서 칭찬하시면서 더 깊은 영적인 이해를 하도록 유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더 깊은 영적인 이해를 가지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시대의 풍조를, 세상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원뜻을 이해하고 점점 더 깊은 영적 이해를 가지도록 하나님께서는 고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라는 이 칭찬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올바른 통찰력을 가지는 것이 복잡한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따를 수 있는 하나의 큰 지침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서기관처럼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더 깊은 말씀 안에 이해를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영적인 깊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떠오르는 태양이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것처럼 하나님이여, 당신에 대한 더 깊은 지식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깊게 더 밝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나침반 삼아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